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빛을 발한다. 장민호가 이십 년 넘는 무명 생활 끝에 미스터트롯을 도전하며 예선전에서 부른 곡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백설희의 봄날은 간다. 장민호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 세대 아이돌로 데뷔했지만 빛을 보지 못한 채 오랜 무명 생활을 견뎌야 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임영웅과 함께 미스터트롯에 도전하며 예선전에서 부른 곡은 바로 백설희의 봄날은 간다입니다. 이 무대에서 장민호는 올하트를 받으며 조영수 마스터에게 시간이 만든 원석이 이제 빛을 발한다는 극찬을 들었습니다. 올하트가 나오자 임영웅도 아이처럼 펄쩍 뛰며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.